안녕하세요, 헝그리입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전에 비해 뭐가 바뀐 게 있지 않나요? 맞히신 분들은 있나? 어쨌든 제 앞머리를 잘랐습니다. 여기까지 왔었던 앞머리가 여기까지 왔고요. 제가 아니다. 제가 이렇게 앞머리가 엄청 짧아졌고요. 그래서 요즘 그냥 이러고 다니는데 그냥 뭐 그럭저럭해요. 근데 많은 분들이, 저희 가족분들이 이게 더 낫대요. 친구들은 뭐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 머리카락이 바뀌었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었고, 그 다음에 제가 부회장이 됐어요. 원래 윤태용이라는 애가 그렇게 유튜브를 찍는데 유튜브 이름 모르겠어요. 구독자가 상당히 많은데 100명 넘는데 걔가 회장이 되면 제가 뒷받침을 한다고 했는데 걔가 한 표 차이로 이겨서 제가 부회장을 딱 됐어요. 근데 부회장이요, 진짜 웃긴 게 후보가 한 명도 없어요, 남자 부회장이. 그래서 제가 그냥 했어요. 여기 보이시면 거꾸로 보여서 그런가? 5학년 3반 연민탁. 자, 제 이름 연민탁이고요. 자, 이렇게 부회장이 됐습니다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, 또 봐요.